아쉬웠던 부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구 회 말 일 사 이 루에 예, 조인성 선수가 나오자마자 이제 그 김사율 선수가 예, 바로 정면 승부를 해서 홈런, 끝내기 홈런에 맞는 장면인데요. 사실 오늘 이 대목은 승부를 안 했어도 되는 대목이거든요. 조인성 선수 요즘 타격감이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예, 굳이 지금 그 일 사 이 루 상황에서 조인성 선수랑 정면 승부를 할 필요가 있었느냐. 물론 다음 선수가 정근우 선수긴 하지만 정근우 선수가 그 뭐 최근 이번 시리즈에서 그렇게 뭐 좋거나 무서운 선수가 아니었거든요. 예, 조인성 선수가 사실 어, 일 사인 상황이었으니까 조인성 선수가 물론 나가면은 대주자로 바뀌었었겠지만은 발도 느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인성 선수를 거르고 예, 병사를 유도, 정근우 선수 타석에서 병사를 유도해서 경기를 어, 연장으로 끌고 가는 것이 롯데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나 싶었는데 사실 어, 김사율 선수와 이제 강민호 배터리가 어, 바로 정, 조인성 선수에게 바로 정면 승부를 걸었어요. 예, 그랬던 상황에서 대타로 나온 조인성 선수가 예, 그대로 맞는 순간 바로 넘어가는 홈런이었습니다. 사실 조인성 선수 수비가 오히려 불안한 거지 공격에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조바깥 사실 뭐 바깥쪽으로 잘 넘기잖아요. 물론 그래서 조바깥은 아니고 바깥쪽 리드가 문제인 건데 사실 올해는 완전히 그 공격형 포수로 예, 바뀌었죠. 작년부터 공격형 포수로 완전히 바뀌어서 사실 타선에서 굉장히 무서운 선수였고 엘지, 시, 엘지 시절부터 롯데만 만나면 펄펄 날아다니는 선수였기 때문에 왜 하필 조인성 선수와 정면 승부를 해서 오늘 끝내기를 맞아야 했는가에 대한 아쉬움이 되게 큰, 큽니다. 예, 양승호 선, 감독 좀 예, 조인성 선수 좀 작전, 예, 믿음의 야구도 좋지만 어느 정도 것은 좀 작전을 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어쨌든 오늘 좀 굉장히 그 아쉬운 경기였습니다.